안녕하세요, 짬워커입니다. 자, 오랜만에 갈치 낚시를 왔습니다. 갈치. 어우, 깜깜해요. 근데 어우, 역시 사람이 엄청 많아요. 빨리 준비하고 잡아봐야죠. 자, 첫 캐스팅. 에이씨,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? 두 번째 캐스팅에 우럭 한 마리. 아, 이거 우럭이 나오면 그냥 갈치는 잘 안 나오던데 나는. 아, 이거 에럭, 또 에럭인데. 아, 손맛은 좋으나 에럭이는 필요 없는데 왜 자꾸 에럭만 나오지? 넌 너무 작다. 가라. 가라고! 오케이. 폴링 바이트. 아, 떴다. 아, 아, 요건 갈치였는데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바닥. 아, 너무 바닥까지 내려갔네. 오케이, 히트. 아, 또 에럭이네. 아, 진짜 이놈의 에럭 있다 싶고. 가라, 집에 가라. 이씨, 늦은 시간에 돌아댕겨. 응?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아이고, 빠졌다. 아유, 이놈의 낚싯줄. 안 나옵니다. 철수.